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는 좋은 일만 가득하면 좋겠네요. 저는 삼십 대 중반에 조금 힘든 인생을 산 여잔데요. 그중 제 인생에서 가장 쇼킹한 사건이 하나 있어 이렇게 글을 보내게 되었답니다. 부디 멋진 목소리로 제 이야기가 읽히면 좋겠네요. 저와 남편은 가난한 집안의 자식이었습니다. 저희는 돈을 한 푼이라도 아끼려고 결혼식을 하지 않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저희 둘 다 부모님이 안 계셨고 모아둔 돈이 거의 없어서 신혼집을 작은 원룸에 월세로 들어갔답니다. 그래도 둘이 열심히 돈을 벌고 있었으니 이 년 안에는 작은 빌라나 저층 아파트에 전세를 들어갈 수 있을 거라 믿었죠. 저는 봉제 공장에서 미싱사로 일했고 남편은 일 톤 트럭으로 이삿짐을 나르거나 무거운 짐을 배달하며 돈을 벌었습니다. 가진 거라고는 건강한 몸이 전부였지만 저희 부부는 행복했고 깊이 사랑했답니다. 남편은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저를 한시도 가만두지 않을 정도로 애정 표현을 많이 해서 제 입가에 웃음이 마를 날이 없었네요. 저희는 저녁을 먹으면 손을 잡고 산책을 하곤 했는데 어느 날 남편의 동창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어? 야, 너 맞지? 야, 이게 얼마만이야? 야, 삼 년 전에 동창회에서 보고 처음이지? 야, 왜 그동안 동창회에 안 나왔어? 어, 일영아, 오랜만이다. 너 이 동네 살아? 응, 저기 건너편 팰리스타운에 살고 있어. 이야, 너 성공했구나? 부럽다, 짜식. 성공은 무슨. 야, 그런데 옆에 계신 이 아리따운 여자분은 누구야? 소개 좀 해줘. 그러자 남편이 저를 소개했습니다. 내 와이프야. 사정이 있어서 결혼식을 못 올렸다. 아, 아, 동창회에서 네 얘기 듣긴 했어. 야, 그런데 정말 결혼을 했구나. 야, 부럽다, 임마. 이런 미인과 살다니. 재수씨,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성격이 참 좋으신 친구분이시네요. 저 같은 여자한테 미인이라는 립서비스도 할 줄 아시고. <laughs> 아, 빈말 아닌데요. 정말 미인이세요. 어떻게 이 같은 놈을 남편으로 만나셨어요. 너무 아까우십니다. 저희는 농담 섞인 대화를 실컷 하며 같이 산책을 하게 되었고 다음에 만나서 식사 한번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집으로 오자마자 일영 씨를 욕하기 시작했어요.
아, 그 자식 잘난 체 심하네. 팰리스타운에 산다고 아주 기고만장하더구먼. 당신도 아까 들었지? 자기 사업 수완이 좋아서 쉽게 성공했다고. 그거 다 개소리야. 금수저 물고 태어난 자식이라 어떻게 하든 돈을 쥐고 살 놈이라고. 그런데 꼭 자기 능력으로 성공한 척을 한다니까? 동창들도 저 자식 재수 없다고 엄청나게 욕해. 왜 그래 자기야. 내가 보기엔 성격도 좋고 구김살 하나 없던데. 친구를 그렇게 헐뜯어서 뭐해. 그냥 오다 가다 만나면 반갑게 인사나 하고 말아. 나도 그러고 싶은데 일영이 그 자식은 얼굴만 봐도 꼴 보기 싫어. 앞으로는 산책로를 바꾸도록 하자. 그이는 다 좋긴 했는데 자격지심이 조금 있는 게 문제였습니다. 제가 콕 집어서 이야기해주면 기분 상해할까봐 그런 말은 따로 하지 않았죠. 트럭으로 이삿짐 일을 하면서도 조금 잘 사는 젊은 남자들을 보면 뒤에서 그렇게 욕을 많이 해댔답니다. 어쨌든 저희는 산책로를 바꿔서 저녁을 먹고 나면 다른 길을 걸었어요. 저와 남편은 비좁은 집안에서 잠시라도 탈출하려고 매일같이 산책을 떠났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는 제 동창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강아지를 산책하러 나온 모양이었는데 얼굴이 예쁜 친구라 눈에 확 띄었습니다. 너 지윤이 맞지? 야, 이게 얼마만이야. 옆에 이 멋진 남자는 누구니? 설마 너 결혼한 거야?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어, 수진아, 반갑다. 나 결혼했어. 그런데 결혼식을 따로 하지 않아서 초대를 못한 거니까 괜히 기분 나빠하지 마. 아, 그랬구나. 여전히 미싱사로 일하고 있니? 지윤이 너는 손재주가 좋아서 미싱사 일을 참 잘했었잖아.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다. 그냥 못 배우고 갈 데가 없어서 여전히 미싱사로 일하고 있어. 너는 어때? 쇼핑몰 한다고 했었지? 응, 온라인 쇼핑몰 하고 있어. 말 나온 김에 다음에 내가 너한테 옷 좀 갖다 줄까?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 내가 염치가 없어서 공짜를 엄청 좋아하잖아. 친구끼리 무슨 염치를 따져. 난 지훈이 너를 고등학교 때부터 제일 좋아했다고. 어디를 가도 너만한 친구를 찾는 게 어렵더라. 그런데 네 신랑 소개는 언제 해줄 거야? 저는 그제야 남편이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어찌할 줄 모르고 있다는 걸 알아챘습니다. 아, 맞다. 인사해. 여기는 내 남편이고 이쪽은 내 고등학교 때 절친. 반갑습니다, 수진씨. 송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만나니 너무 반갑네요. 제 절친의 남편이 이렇게 멋진 남자인 걸 알았으면 진작에 연락 좀 할 걸 그랬나 봐요. 저희 세 사람은 같이 산책을 하며 수다를 떨었고 밤이 깊어지자 다음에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하고 헤어졌답니다. 집으로 돌아와 남편에게 제 친구가 어땠는지 물었더니 이번에도 자격지심이 생겼는지 부정적으로 대답하더군요. 치, 쇼핑몰 좀 한다고 당신을 무시해? 옷을 공짜로 갖다 주겠다는 건 뭐야? 우릴 거지로 하나? 자기야, 왜 그렇게 날을 세워? 수진이 걔는 남 무시하는 애가 아니야. 얼마나 착한 앤데. 그냥 친구인 나한테 베풀고 싶어서 옷을 가져다 준다고 한 거니까 괜히 미워하지 마. 아, 자기야, 미안해. 아, 내가 제대로 된 옷 한 벌 못 사줘서 괜히 화가 나서 그랬나 봐. 별소리를 다 하네. 우리가 옷 살 돈이 없는 게 아니잖아. 빨리 이 원룸에서 탈출하려고 악착같이 모으느라 그런 건데 무슨 사과를 하고 그래. 그래도 미안해. 자기가 조금 잘난 놈 만났으면 이런 고생 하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내가 빨리 성공해야 할 텐데. 나중에 이삿짐 센터를 차리게 되면 호강시켜줄게. 그래, 당신은 성공하고도 남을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믿고 의지하고 있으니까 더 화이팅 해줘. 다행히 남편은 제가 수진이에게 옷을 얻어 입어도 뭐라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며칠 뒤 수진이가 양손에 옷을 가득 들고 저희 원룸으로 찾아왔어요. 지윤아, 너 사이즈 오 맞지? 내가 예쁜 옷은 죄다 가져왔으니까 선물로 받아줘. 어머, 이렇게나 많이? 너무 고마워, 수진아. 내가 친구 덕을 이렇게 보게 되네? 수진이가 가져다 준 선물에 남편이 목을 풀고 수줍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수진씨. 제 와이프한테 이렇게나 신경을 써주시니 너무 감사해요. 이럴 게 아니라 저희가 식사라도 대접하겠습니다. 그래, 수진아. 이렇게 많은 옷을 공짜로 얻었으니 맛있는 거 사줄게. 너 뭐 좋아해? 그럼 나도 공짜밥이나 얻어먹을까? 가까운 데 가서 아무거나 먹자. 아, 저기 사거리에 순대국밥집 있는데 맛이 기가 막혀. 그러자 남편이 박수를 한번 치고, 아, 거기 저도 가봤어요. 아, 진짜 맛집이긴 하죠. 그런데 수진 씨 같은 분이 순댓국밥을 드세요? 외모만 보면 이슬만 드실 것 같은데 하며 기분 좋게 대답했답니다. 이슬이요? 제가 어떻게 보였길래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뭐, 어쨌든 칭찬으로 듣겠습니다. 그럼 바로 순댓국 먹으러 갈까요?
그렇게 공짜 옷을 많이 받은 제가 밥을 쏘기로 하고 국밥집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남편도 더는 색안경을 끼지 않고 수진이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고 두 사람이 친해졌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녁마다 산책을 할 때 수진이에게 전화를 걸어 강아지와 산책 나오라고 불러서 같이 어울렸어요. 저희 세 사람은 일주일에 서너 번을 만나게 되어 더 많은 정을 쌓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여러 번 산책을 하다가 남편의 동창 친구인 일영 씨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어요. 어, 영식아, 야, 이렇게 또 보네? 야, 안 그래도 산책할 때마다 네 생각을 했었는데, 야, 산책로를 바꾼 거야? 어, 꼭 그런 건 아니고 그 와이프 친구랑 같이 만나다 보니까 그쪽으로 안 간 거야. 아이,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재수씨. 이렇게 또 뵙네요. 지난번보다 더 예뻐지셨어요. 아, <laughs> 농담이 여전하시네요, 일영씨. 아, 잠깐. 일영씨도 싱글이죠? 여기 제 친구 수진인데 얘도 싱글이에요. 혹시 이 우연한 만남이 두 사람을 이어주려고 성사된 게 아닐까 싶네요. <laughs> 제가 소개팅 분위기로 몰자 일영씨와 수진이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돌리며 웃고 말았습니다. 에이, 친구분이 훨씬 아까우시죠. 재수씨는 친구도 얼굴 보고 사귀시나 봅니다. 어머, 수진이가 마음에 드신 모양이네? 야, 수진아, 너도 말 좀 해봐. 일영씨 어때? 아, 이걸 어쩌지? 지윤아, 나 남자친구 있어. 정말? 아, 이런 내가 실수를 했네. 일영씨 미안해요. 아니에요. 왜 그런 생각을 하세요? 저도 마음에 둔 여자가 있어서 소개팅은 무리입니다. 네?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어요? 이야, 그 여자가 누군지 몰라도 복 받았네요. 남편을 빼고 저희는 웃음소리를 내며 수다를 떨었습니다. 그이는 일영 씨에게 반가운 기색을 전혀 보이지 않았답니다. 머쓱한 분위기가 되자 일영 씨가 자리를 피해 주었고 저희 세 사람은 다시 산책길을 걸었어요. 수진아, 너 남자친구 누구야? 어떤 사람이니? 어, 그러니까 그냥 멋진 남자야. 배려심 넘치고 날 많이 사랑해줘. 그런 남자를 어디에 꽁꽁 숨겨둔 거야? 아, 빨리 우리한테 소개해줘. 언제 보여줄래? 아, 남자친구가 조금 바쁜 사람이고 조금 멀리 살아서 나도 자주 못 봐. 기회가 되면 데리고 나올게.
그래? 아쉽다. 나는 당장 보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할 수 없지. 그럼 다음에 네 남자친구 불러서 더블 데이트 하자. 그, 그래. 다음에 꼭 더블 데이트 하도록 하자. 그렇게 약속을 하고 수진이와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두 달 동안 매주 서너 번씩 수진이를 만났더니 공짜 옷은 날이 갈수록 늘어갔고 밥을 같이 먹는 날도 자주 있었어요. 남편은 한결같이 수진이에게 감사함을 표현했죠. 그런 좋은 날들이 계속되고 있던 와중에 말도 안 되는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이 지방으로 이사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이틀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는 별 걱정 없이 공장에서 미싱을 돌리고 있는데 병원에서 연락이 왔답니다. 저기 남편분이 사고로 저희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지금 바로 와주셔야겠는데요. 네? 제 남편이 사고를 당하다뇨? 어딜 얼마나 다친 거죠? 고속도로에서 사고를 당해서 차량이 반파됐어요. 여하튼 빨리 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작업복을 입은 채로 바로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이가 입원한 병원은 대학병원이 아닌 척추 전문 병원이었어요. 자기야, 나왔어. 도대체 어딜 얼마나 다친 거야? 여보, 미안해. 오늘 새벽에 운전하다가 졸았나 봐. 그래서 크게 사고가 났어. 내가 의식이 없어서 급하게 부러진 척추 수술을 받았는데 전신 불수가 됐대. 남편은 사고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실려왔다고 전했어요. 지금 입원한 병원에 수술 장비가 모두 갖춰 있어서 수술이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뭐야? 전신 불수? 그게 사실이야? 당신 어쩜 좋아. 이제 어떡하냐고. 저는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고 말았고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남편은 누운 채 눈물만 흘렸답니다. 거의 한 시간 동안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렸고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자 남편이 무슨 결심이라도 했는지 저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그래서 말인데 우리 그만 헤어지자. 이런 몸뚱아리로 당신 곁에 남는 건 죽기보다 싫어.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왜 당신 곁을 떠나? 난 죽을 때까지 당신 옆에 있을 거니까 헛소리 하지 마. 지윤아, 지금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나중을 떠올려봐. 너 평생 내 똥오줌 받아주며 살 거야? 네가 버는 돈을 족족 나한테 쏟아 부으면서 살 수 있겠냐고. 긴 말할 거 없어. 난 사고 났을 때 이미 결심했어. 당신을 놓아주겠다고 말이야.
남편은 자신보다 저를 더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남편과 헤어질 생각은 추호도 없어서 양보하지 않겠다고 으르렁거렸어요. 옥신각신하며 대화를 하다 보니 눈물은 멈출 줄을 모르고 새어나왔고 누군가에게 기대어 한탄하고 싶었답니다. 그런데 그때 수진이가 병실 안으로 들어왔어요. 연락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고 왔는지 궁금했죠. 수진아, 너 어떻게 왔어? 지윤아, 이 병원 우리 사촌 오빠가 운영하는 병원이야. 이모 심부름 왔다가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가 들려서 들어왔는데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영식 씨가 어딜 다쳤어? 그제야 저는 기댈 사람이 수진이라는 걸 느끼게 되어서 펑펑 울며 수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수진아, 내 남편 어떡하면 좋니? 고속도로에서 졸음운전하다가 터널 벽을 박는 사고를 냈대. 수술했는데 전신불수가 됐다는데 어떡해? 뭐? 전신불수? 이게 웬 날벼락이야. 하늘도 무심하시지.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이런 일을 벌어지게 한 거야? 수진아, 네 사촌 오빠한테 말해서 우리 남편 정상으로 되돌릴 수 없느냐고 물어봐 주라. 제발 부탁이야. 알겠어. 일단 진정해. 내가 오빠를 불러와 볼게. 그렇게 수진이는 잠시 나갔다가 의사 선생님인 사촌 오빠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선생님, 제 남편 다시 못 돌아오는 건가요? 네, 그 유감스럽게도 척추뼈가 부러져서 신경이 모두 죽었습니다. 안 돼. 대학병원으로 옮겨서 다시 수술할래요. 구급차 좀 불러주세요. 보호자님, 소용없는 짓입니다. 세상 어느 의사가 와도 남편분을 고칠 수가 없어요. 지윤아, 우리 오빠 능력 있는 의사야. 서울대 나와서 대학병원에서 전문의로 있던 사람이라고. 오빠가 고치지 못하면 다른 누구도 못 고치는 게 맞아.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영식 씨는 이제 전신불수인 상태로 살아야 해. 의사 선생님한테 다시 남편의 상태를 들으니 감정이 북받쳐 올라 오열하고 말았답니다. 저는 이 모든 게 꿈이길 바라며 잠에서 깨길 소망했습니다. 하지만 제 뺨을 꼬집고 때려봐도 꿈이 아닌 현실이었고 남편은 여전히 몸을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 있었어요. 그렇게 제 남편은 영원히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이 되었답니다. 며칠 동안 남편 옆에서 간병을 하며 지냈어요. 공장에는 당분간 못 나간다고 전하고 남편을 우선시했죠. 그런데 그이는 끝까지 헤어지자는 말만 되풀이했답니다.
지윤아, 제발 그만하자. 너 아직 젊잖아. 새로 시작해야 될 나이라고. 나랑 이혼하고 다른 남자 만나도록 해. 나는 이 몸으로 네 남편으로 남고 싶지 않아. 내가 그런 말 하지 말랬지. 난 죽어도 자기 책임질 거야. 내가 먹여 살릴 거고 평생 간병할 거야. 내가 싫다고. 네가 내 똥기저귀를 가는 걸 보고 싶지 않단 말이야. 이미 수진 씨한테 요양원에 연락해 놓으라고 했어. 장애인 등급에 따라 나라에서 나오는 돈으로 충분히 요양원에서 살 수 있다더라. 그러니까 난 평생 요양원에서 살 거야. 안 돼. 내가 허락하지 못해. 자기는 내 운명적인 존재란 말이야. 이렇게 끝낼 수 없어. 그리고 아픈 당신을 버리면 내가 마음 편히 살 수 있겠어? 지윤아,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제발 나 좀 놓아줘. 너한테 추한 모습 보이기 싫다고. 그이는 신경질까지 내며 저를 밀어냈답니다. 저희 부부의 말다툼은 끝이 나지 않아 잠시 자리를 피했어요. 이윽고 병원 앞 벤치에 수진이가 나타나 제 어깨를 감싸 안아주었습니다. 지윤아, 지금 네 마음이 얼마나 아플지 내가 가늠할 수 없겠지만 많이 힘들지. 영식 씨가 큰 사고를 당한 걸 유감으로 생각해. 그런데 말이야, 영식 씨는 평생 저렇게 누워서 지내야 해. 나도 알아. 하지만 남편 곁을 떠나고 싶지 않아. 지금이야 그런 마음이겠지. 그런데 나중에 네가 남편을 미워할 날이 오면 어떡할 거야? 시간이 지나도 지금과 같은 마음일까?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너는 아직 젊고 예뻐. 다른 남자를 만나서 가정을 꾸릴 수 있다고. 그게 싫다면 혼자 살아도 되고. 난 내 친구가 전신불수 남편 뒷바라지하면서 사는 거 반대야. 그래서 요양원으로 보내는 게 옳다고 생각해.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수진이의 어깨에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론 결론을 내렸어요. 남편을 요양원에 보내기로 말이죠. 이틀 뒤 남편과 병원차에 타고 요양원으로 떠났습니다. 저는 내내 그이의 손을 잡고 미안하다는 말만 연신했어요. 미안해. 당신을 버려서 미안해. 또 운다. 그만 울어. 자기가 계속 이러면 내 마음이 무겁다고. 그냥 웃으면서 보내줘. 알겠어. 그만 울게. 대신 매주 요양원에 찾아갈 테니까 날 너무 미워하지 마. 지은아, 내가 이혼하자고 몇 번을 말했잖아. 제발 나를 잊고 새로운 인생 살도록 해.
지금 당장은 아니야. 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당신을 계속 보고 살 거야. 그러니까 이혼 이야기는 그만해. 그렇게 저는 이혼은 하지 않고 매주 남편의 얼굴을 보러 가기로 했답니다. 요양원은 꽤나 좋은 곳이었어요. 시설도 좋고 식사도 잘 나오고 무엇보다 요양사가 친절하고 편하게 남편을 대해줘서 안심이 되더라고요. 저는 하룻밤을 그이 옆에서 지내고 다음날 떠났답니다. 다음 주에 오겠다는 약속을 하고 말이죠. 그런데 일주일 뒤 남편을 찾아갔는데 그이가 누워있을 침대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요양사님, 제 남편 어디로 간 거죠? 병실을 옮겼나요? 아, 송영식 씨 보호자분이시죠? 그분 다